자, 사회복지 전문방송 공감복지라디오, 오늘 초대 손님은 교육 현장의 얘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주실 이현준 교장 선생님, 영화국제고등 국제관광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이신데요. 오늘 자리에 모셔서 변화하고 있는 교육 현장의 얘기들, 그리고 진로 교육의 과제 등 다양한 얘기를 함께 나눠드리는 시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도 반갑습니다.
네네. 더위에 잘 지내시나요? 어떻게 제가 보기에는 좀 더위를 타실 것 같은 <laughs> 어, 그런 몸매를 갖고 계신데 어떻습니까?
네. 좀 굉장히 뜨겁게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 참 무더위는 많은 분들께 특히나 이제 공직이라고 이제 표현을 제가 해드리고 있는데, 늘 저 겉옷과 또 넥타이도 매시고 또 이렇게 좀 어떤 공식적인 자리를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옷차림에서 벌써 더위를 반 이상을 짊어지고 다니시잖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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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주 굉장히 힘드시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간혹 뭐 편안하게 이제 옷도 벗으실 수 있는 시간은 있으시겠죠.
네, 뭐 네.
그렇죠?
네, 그럼요. 네. 그래도 많이 익숙해져 가지고요.
네, 네.
네.
자, 그런데 이제 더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우리 그 아이들이 이렇게 더운 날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나 걱정이 되는데, 요즘 힘드시겠죠, 우리 아이들도?
음. 네. 네. 네, 이제 더- 날이 더워지니까 네.
네네.
네.
근데 예전에 저희는 뭐 냉방이나 뭐 이런 시설이 전혀 없고 겨울에도 이제 추운 채로 막 공부하고 그랬었는데, 요즘 아이들은 어떻습니까?
네. 네. 네.
교실의 풍경은?
아, 우리 학생들은 요즘 참 좋은 나라에서 사는 것 같아요.
네네.
어, 사계절 항상 평균 기온이 유지되도록 어, 겨울에는 또 따뜻하게 난방도 해주고 또 어, 여름 요즘 또 더워지잖아요.
음. 네네. 네, 네, 네.
벌써 이제 에어컨 벌써 틀어주고 있어요. 네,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서 저 일본 가봐도 일본 학생들이 이런 걸 다 누리지 못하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네, 맞습니다.
오히려 우리 학생들이 더 잘 누리고.
예, 예.
네,
어, 그래서 뭐 일본은 한겨울에도 여학생의 경우는 꼭 스커트를 입게 하고 이런 교육적인 지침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근데 우리는 이제 학생 인권 분야에 학생들이 불편하면 안 되니까 겨울에는 따뜻하게, 여름에는 시원하게, 그래서 공부 열심히 하라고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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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튼 좋습니다. 저도 한번 견학을 가고 싶은 그럴 정도로 요즘 교실의 풍경이 그렇게 좋군요.
음, 네,
자, 오늘은 어, 우리 이제 급변하는 이 사회에 제일 그 화두가 아닐까 싶어요. 일자리 구조 변화에 따른 진로 교육 과제에 대한 얘기.
네,
우리 교장 선생님도 가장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야일 거고, 특히 또 특히 우리 특성화 고등학교에 담당하고 계신 많은 분들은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실 거 아닙니까?
네, 네,
요즘 어떻습니까?
네.
현장에서는 현실이.
뭐 사회가 너무 빨리 변하고 또 일자리도 너무 변하니까 우리가 하던 교육이 이게 연결이 될 수 있을래나 이런 퀘스천을 우리가 갖고 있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어렵죠.
네, 네.
네.
어, 어려움을 이제 또 우리가 극복하는 게 선생님들의 몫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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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면 이 근대식 직업교육 과정은 언제부터 등장을 하기 시작한 겁니까?
어, 우리가 이제 십구 세기 또 이십 세기 초에 어, 산업혁명 시기에 이 직업교육이라는 것들이 공교육으로 체계적으로 그때 도입이 됐어요.
네, 네. 네. 네, 네.
이전에는 이제 어, 도제식 교육이죠. 도제. 도제라는 말은 뭐냐면은 이제 스승이 제자를 일대일로 대둬놓고 이렇게 가리키는 거, 기술 전수하는 거, 어, 그런 걸로 충분히 됐는데 이제 산업화되면서 공장, 철도, 기계, 통신 이런 산업이 굉장히 급성장하면서 그런 일자리들이 대량 또 노동자들이 필요하면서 어, 전통적으로 해왔던 도제식 교육의 한계점이 드러난 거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직업 교육을 도제식에서 어, 체계적인 직업 교육 과정을 통해서 대량으로 노동자들을 양성을 해야겠다라고 해서 그런 자본의 요구에 의해서 그런 직업 교육이 어, 생겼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어, 유럽 중에서 특히 이제 독일 또 미국 이런 데서는 어, 십구 세기에 vocational school 해가지고 직업 학교들이 이미 생기기 시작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이제 수, 수요에 의해서 수요에 의해서 이제 공급 체계가 이제 정상적인 이런 교육 시스템으로 이제 착, 어, 정착이 되기 시작을 한 거군요.
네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그 우리나라는 언제쯤 이 기술 교육이 시작이 됐을까요?
네, 네. 어, 우리나라는 일제 강점기 때 이제 어, 실업교육이, 네, 그때 실업계고가 이제 어, 생겼고 광복 이후에도 그런 체제 잘 유지되어 오면서 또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어, 뭐 몇 차에 걸쳐서 우리 산업화, 어, 네네, 도시화, 네네, 그런 거 하면서 이제 공업고등학교, 상업고등학교, 농업고등학교 이렇게 하면서 그 당시에 우리가 산업화하면서 많은 그 인력들이 필요했잖아요.
아, 그때쯤. 네, 네. 네. 음. 음, 그렇죠. 경제발전 뭐 오 개년 계획 뭐 이런 거. 네, 네.
그런 것들은 이제 실업계고가 이제 그런 것들을 잘 감당을 해왔었죠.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 예전에 저희 어르신들, 저희 부모님도 그랬지만 그저 사람은 태어나서 기술을 한 가지 가져야 된다.
네, 네, 네.
그래서 그냥 무조건 적성에 맞는지 안 맞는지도 부모님이 생각 안 하고 공고나 뭐 상고, 뭐 농고 이런 데 막 어, 지원하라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저도 그 공고를 지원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맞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뭐,
예전에 부모님이 기술 배워야 된다 그래갖고.
아, 그래요. 그 당시, 네. 그 당시 공고들 굉장히 역량이 높았어요. 공부 잘해줘 갔었어요.
네네. 네네. 근데 뭐 다행인지는 모르겠지만 아, 합격은 못해서.
네. 네. <laughs> 네.
<laughs> 자, 우리나라의 직업교육의 과거 역할 또 현재 전국의 직업계 고의 현황은 어떻습니까?
어, 어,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했을 때 직업계고는 지금 전국에 오백칠십팔 개가 있어요. 팔 개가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직업계고 이천이십사 년도 제가 여기 오기 전에 한번 통계를 봤거든요.
네, 네. 오백칠십팔 개.
그랬더니 이천이십사 년도에 직업계고 졸업생 수는 육만 삼천오 명인데, 근데 작년 대비 일 년 사이 십이 퍼센트가 줄었어요.
네.
어, 팔천오백팔십육 명이 줄었는데, 그러면 일, 어, 직업계고와 일반계고 학생들이 이제 우리가 학령 인구에 따라서 뭐 일반고도 학생 수가 줄겠고 직업계고도 주는데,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십 년 동안 그 학생 수의 추이를 보니까 일반 계고는 이십구 퍼센트가 줄었는데 상대적으로, 어, 특성화고는 사십칠 퍼센트가 줄었어요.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어, 학령 인구의 감소 요인에다가 또 아직까지 이제 우리 한국 사회에 아직 뿌리 깊은 직업교육에 대한 또 고졸에 대한 그런 부정적인 인식.
음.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부정적인 인식은 올바른 인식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직업교육에 대한 어떤, 어, 잘못된 인식들이 이런 것들이 작용해서 학령 인구 감소와 이렇게 맞물리다 보니까 일반고보다 훨씬 많은 퍼센트로 이렇게, 어, 학생 수가 지금 급감하는 이게 참 문제입니다.
네, 네. 맞물려서. 네. 네, 네.
지금 현재. 네.
그 직업계고를 나와서 일찍 자리를 잡게 되면 출산율에도 좀 도움이 되고 그렇다고 하던데, 현실은 이제 어, 어떤 이렇게 오래 경험을 쌓아서 위로 올라가다 보면 급여 차이가 난다거나 또는 직급의 차이가 난다거나 이런 것 때문에 직업계고를 선택하는 학생들의 숫자가 조금은 부모님부터도 일단 추천을 안 할 테니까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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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 학생들이 이제 인식이 많이 변해서 어, 본인이 이제 생각하는 진로와 관련되는 특성하고 가고 싶어도 제일 이제 장애물이 부모님이에요.
네, 네. 네, 네. 음. 네, 네.
부모님이 옛날에 그런 인식들을 갖고 있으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학생들이 부모님을 설득하는 과정들이 굉장히 어렵고 그걸 잘 성공한 애들은 또 특성을 잘 와서 또 부모님이 염려했던 것보다 학생들이 잘 적응하고 또 졸업한 이후에도 학생이 성장하는 것도 우리가 자주 보거든요.
네. 그러면. 음.
네, 네.
네, 네. 그 일찍 저 직업 잡고 자리 잡아 갖고 결혼 일찍 해서 손주나 손녀 이렇게 일찍 부모님께 효도하면 사실은 그게 가정의 행복인데, 자꾸 그, 그 미래지향적인 내가 못했던 거를 자녀에게 자꾸 떠맡기는 부모의 어떤 조금은 그런 생각들이 아이들을 그렇게 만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런데 요즘 보니까 이 직업 우리 특성화고등학교가 굉장히 세분화되더라고요.
네.
예를 들자면 예전에는 없었던 지금 뭐 귀금속만을 전문으로 다루는 고등학교도 생겼고요.
네. 네.
또는 뭐 보건계 고등학교도 생겼고 세무고등학교도 생기는 등 이렇게 다분화돼 아주 다양화되고 있던데, 이런 게 새로운 어떤 어, 뭐 이 직업계 고등학교, 특성화 고등학교의 방 앞으로의 발전 방향 아닐까요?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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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맞습니다. 이제 예전에는 이제 저희 공고, 또 상고, 농고 요 세 가지 형태로 모든 산업에서 필요로 하는 인력들을 다 저희가 어, 충족시킬 수 있었어요.
네네.
그런데 지금은 직업들이 굉장히 세분화돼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리고 또 한국 사회가 제조업 중심에서 서비스 산업 쪽으로 많이 개편이 되면서 이전에 공고 상고 형태로는 충족을 못 시키는 진로를, 그래서 이제 어, 새로운 직업의 가치라든가 일자리 구조의 변화, 또 학생들의 직업 가치의 변화 이런 것에 따라서 이제 상고들도 이제 많이 변한 거죠.
네네. 네. 음.
뭐 관광이라든가 조리라든가 어, 또 뭐 애견까지 있어요.
네네.
애견 관련돼 있는 과, 뭐 보건과, 뭐 굉장히 많.
아, 그렇습니까? 네네.
또 공고들도 이제 어, 새로운 디지털 산업에 또 적응하기 위해서 에이아이 관련돼 있는 학과라든가 뭐 소프트웨어 관련된 학과, 또 반도체과들도 있고 이렇게.
네네. 네네. 음, 음. 알겠습니다.
네네.
그렇게 그 다양한 학과들이 많이 생기면서 직업군을 많이 본인만 누릴 수 있는 확실한 직업이 생길 수 있는 건데, 네네.
음. 네네. 네네. 특화하는 거죠. 네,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아까 그 잠깐 언급을 하셨지만 이 직업 교육의 가장 큰 어려움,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이제 부모 세대들의 고정관념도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거겠죠.
음. 네. 네, 네.
그 외의 어려움들은 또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어, 이제 특성화고들이 이제 공고상고에서 이렇게 다양하게 어, 학과가 개편되고 재구조되는 건 굉장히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좀 미스매칭이 있어요.
네네. 아, 미스매칭.
그러니까 이제 지금 우리 일자리 구조가 양극화되고 있잖아요.
네네.
어, 단순한 플랫폼 일들이 많고 중간 성장 일들이 없고 소수가 할 수 있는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뭐 디지털 기반으로는 아주 어, 고능력을 요구하는 그런 직업들이 소수가 있고 이렇게 하는데 어, 산업이 디지털 쪽으로 간다고 해서 또 특성화고들이 그쪽으로 무한정 쫓아갈 수는 없어요.
네, 네네. 네네. 네.
우리가 직업교육 삼 년의 교육과정 가지고서 그런 일들을 다 우리가 진로를 해결해 주기는 어려운 그런 분야거든요.
음. 네.
그렇다고 해서 또 학교들이 쉽게 서비스 쪽으로 이렇게 뭐 애견이라든가 보건이라든가 뭐 관광이라든가 조리 쪽으로 또 이쪽으로 너무 빠지는 것들도 이게 과잉 공급될 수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그죠?
음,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냥 상고 공고 형태로 있자라고 하자니 요즘 추세에 맞지를 않고 또 어, 첨단 산업 쪽으로 쫓아가자니 또 그것도 굉장히 버거운 어, 도전이 될 거고 또 그렇다고 해서 쉽게 또 서비스 쪽으로 다 빠지자니 이쪽은 또, 또 너무 과잉 공급되는 이런 현상들이 있고 이런 것들이 지금 미스매칭.
네네. 네네. 그렇죠. 음. 네네.
그러니까 산업사회가 요구하는 인력과 그, 어, 질과 그 양과 직업교육하고 연결하는 것들이 아직은 지금은 지금 혼란 시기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네. 그 결국에는 뭐 미래지향적으로 이제 구조 조정이 뭐 특성화 고등학교에서도 돼야 되지 않느냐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자, 인공지능 시대 미래사회에서 직업의 가치도 변하고 일자리 구조도 변하고 있습니다.
음.
이런 환경에서 이제 지금 언급을 계속 해주고 계셨지만 직업 교육이 극복해야 할 과제, 이제 몇 가지 지금 언급을 해주셨어요.
네. 네.
좀 더 디테일하게 언급을 해주신다면?
네, 네. 어, 일단 지금 말씀드렸던 mismatching을 좀 우리가 저는 이제 그 혼돈과 질서는 반대 개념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네. 첫 번째 mismatching.
이거는 상호 보완적인 거거든요.
네네. 네네.
지금의 이제 그 첨단 산업 쪽으로 이제 산업 구조가 개편되면서 직업 계고가 갖고 있는 이런 혼란은 질서를 찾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네.
그래서 우리가 아, 저거는 우리가 쫓아가지 못할 거라라고 해서 우리가 닫을 것이 아니라 쫓아는 가되 그런 어, mismatching 되는 부분들을 우리가 최소화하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어, 제가 볼 때는 이 직업 교육이라고 하는 것, 지금 우리가 직업 교육 하면은 직업 계고만 생각하거든요.
음. 네네. 네. 네네.
근데 사실 이제 직업 교육이 직업 계고에 한정되는 것보다는 직업 교육이 일반, 어, 일반고, 그죠?
네네.
직업 교육보다 일반고도 그 학생들도 어쨌든 공부하더라도 내가 진로를 준비하는 거잖아요. 내가 좋은 직업을 갖기 위한 그런 과정들이기 때문에 어, 직업 교육이 일반, 어, 직업계고뿐만 아니라 일반고에도 우리가 직업교육이 많이 어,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이고, 그다음에 또 평생교육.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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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우리 직업계고의 그런 우수한 그런 인프라든가 인적 자원들이 이제 평생교육 쪽으로 우리가 좀 투입이 돼야 돼요.
음. 네네.
이제는 어, 직업교육의 그 수명이 되게 짧아요.
네네.
내가 삼 년 동안 배워도 사회에 나와서 써먹을 수 있는 그 수명이 굉장히 짧다는 거죠. 그런 평생교육이 우리가 뒷받침돼야 되는 거거든요.
음. 네, 네네.
그럼 우리가 지금 어, 평생교육이라고 하면은 이제 사회에서 은퇴한 사람들, 은퇴자들, 어, 고령자 이런 쪽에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아니라 젊은이들도 어, 계속 평생교육이 체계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였거든요.
네네. 음. 네네.
그래서 우리가 고등학교 삼 년 동안의 직업계고에서의 직업교육만 우리가 한정하지 말고 이런 직업교육의 틀을 좀 더 넓혀서 일반 교육에도 또 평생교육에도 직업교육에도 우리가 적용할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을 재구조하고 이렇게 어, 체계화시키는 것들이 앞으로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영화국제관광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취업을 한 학생이 있으면 이제 자기가 계속 직업에 적응을 하다 보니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고등학교 자기 모교에 와서 뭐 한 삼 개월이든 뭐 육 개월이든 이제 보수교육 형태로 업그레이드 교육을 네네 그런 시스템이 좀 갖춰져야 되겠다.
네. 네, 네. 그럼요. 네, 네. 네, 네. 재교육 받을 수도 있고, 네, 또, 네, 네.
그런 말씀이신 거네요.
네, 네. 네, 네.
네. 아, 그러면 좋을 것 같으네요. 우리가 이게 기술은 자꾸 변하고 사회는 발달하니까 내가 지금 삼 년 전에 졸업하고 배웠던 기술이 지금은 조금 뒤처진 기술이 될 수 있으니까.
음, 네, 네. 네. 그럼요. 뭐 뒤처질 뿐만 아니라 없어지는 직업이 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또 새로운 잡을 구하려면은 내가 또 다시 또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자꾸 그렇죠.
그래서 이 그것이 결국에는 인천 직업교육의 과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앞으로의 인천 직업교육의 과제 그럼 어떻게 설계를 하고 또 실행을 해야 될까요?
네, 네, 네. 네. 음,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만은.
어, 인천의 특성에 맞는 우리 직업 교육을 찾아야 되겠죠.
네, 네.
그러면 인천이 갖고 있는 장점 같아 저는 two port가 있다는 것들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하, 국제 항구가 있고 항만이 아 저기 공항이 있고 항구가 있고 그러면 이 항구와 항만의 특성은 in out이 굉장히 자유롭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들, 들어가고 나오고 이런 것들이.
네, 네, 네.
그래서 여기에 맞는 우리가 직업군들을 우리가 좀 개발을 하고 인천은 역사적으로 보면은 생산 도시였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인천은 이제 소비 도시가 돼야지 인천이 글로벌 도시가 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소비 도시가 됐을 때 그때 필요한 직업군, 그때 필요한 그 인력 이런 것들 양성하는 직업 교육으로 우리가 전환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또 현실적으로 또 문제는 뭐냐면은 직업계고들이 우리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많이 학교들이 탄생을 했어요.
음. 네. 네, 네.
근데 그때 인천의 중심은 지금 현재 구도심이거든요.
네, 네.
거기에 학교가 위치하다 보니까 이 중학생들하고 지금 실 거주지하고 이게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너무 먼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학교의 이런 어, 재배치들도 우리가 현실적으로 한번 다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어, 듭니다.
그렇죠. 음.
네.
네, 네. 그 지금 말씀하시다 보니까 이제 얼핏 제가 떠오르는 얘기인데 영종에 가면은 물류고등학교라고 있더라고요.
음. 네, 있습니다.
네네.
네.
이제 그게 항만과 관련된 어떤 물류산업과 연관이 되는 학교인 것 같고.
맞아요. 네, 네. 아주 잘 연결돼 있는 거죠.
네네.
로케이션이 너무 좋은 거죠.
네네. 그리고 또 인천에는 해사고등학교가 있잖아요.
네, 네.
네, 항만이 있기 때문에 해사고등학교의 필요성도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항만이나 공항에도 굉장히 많은 인력들이 필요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세분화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모두 직업고등학교에서 수용을 해서 아, 그분들을 발굴해내는 직업교육이 됐으면은 전문화되는 게 아닐까, 인천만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앞으로 우리 교장 선생님이 그런 걸 좀 많이 체계화 시켜주셔서 직업계 고등학교의 변화를 좀 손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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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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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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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뭐 고등학교라는 게 굉장히 인천에 많이 있지만 직업계 고등학교나 특성화 고등학교의 역할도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네. 음, 어, 그럼요. 네.
네, 네.
네.
우리가 직업을 갖고 앞으로 살아가야 하는 미래에는.
네. 네.
자, 오늘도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는데 얘기를 듣다 보면 우리 그 이현준 교장 선생님의 얘기가 참 미래지향적이어서 희망이 보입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아, 인천이 저렇게 변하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자, 오늘 좋은 시간, 바쁘신 시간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더위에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이현준 영화국제관광고등학교 교장 선생님과 함께 함께 가는 공감복지 인천 나눠.